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법과역사로이산책 십사 주차 수업을 하겠습니다. 그 온라인으로 하는 이유는 예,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하기에 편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기말고사를 잘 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으시고 진짜 열심히 해서 기말고사 잘 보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진도는 이제 예, 제가 이제 설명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공유했고요. 예. 자, 오늘 배워야 할 내용들은 예, 오늘 배워야 할 내용들은 예, 이 형사사건과 법이에요. 형사사건과 법. 그래서 이제 예, 범죄와 형벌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공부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형사소송법인데 예, 잠깐만요. 자, 그 오늘 배울 내용 좀 개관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저번에 했던 이제 십일 주차 때 제가 수업했던 내용들이 있네요. 자, 우리 법학 일반에서 어, 이런 내용을 배웠고, 자, 그 다음에 헌법, 민법, 예, 가족법. 그 다음에 이제 헌법은 이제 우리 이제 그 헌법의 기본 이론, 음, 헌법 총칙을 배웠고, 그 다음에 기본권을 배웠고, 그 다음에 통치 구조를 배웠습니다. 이게 일반을 이렇게 배웠고, 그다음 민법에 대해서도 예, 우리가 이런 걸 배웠죠. 가족법 배웠고, 그 다음에 법률행위와 우리 소재 배웠죠? 예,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형사법을 배웠는데, 예, 형법과 예, 형소법을 공부합니다. 형법과 이제 형소. 이제 그래서 이제 한 학기가 이제 예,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배울 내용들이 이런 내용들이 있고, 알았죠? 예, 형법, 형소법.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형법은요, 예, 형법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clears throat> 실체법이에요. 실체법. 이런 이야기들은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다 배웠고. 얘를 절차법이에요. 절차. 자, 형법은요, 예, 형법은 <clears throat> 형법은 이렇게 되어 있죠. 구성이. 형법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예, 범죄와 어떻게 해요? 예, 형벌로 되어 있어요. 형벌. 그래서 어, 이 범죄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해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예, 첫 번째, 구성요건의 해당성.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위법성. 예, 세 번째, 책임성. 책임성. 그 다른 말로 하면 이제 비난 가능성이죠. 예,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범죄가 돼요. 그러면 보세요. 그럼 범죄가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 요건 중에 어느 하나라도 어, 위배되지 않았다. 그러면 예, 범죄가 되지 않는 겁니다. 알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법성에서는 이제 위법성이 조각되는 게 있어요. 음, 이런 것들 이제 우리가 어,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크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하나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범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 있어야 된다. 플러스, 플러스. 예. 자, 그 다음 이제 형벌이 될, 그 범죄가 이제, 이제 이루어지면 대가를 받아야겠죠. 형벌이 있습니다. 형벌은 이제 <clears throat> 아홉 개인데, 사형, 이제, 이제 신체, 다음 사형, 금고, 징역, 금고. 예, 이렇게 사형, 징역 살고 금고. 이제 또 노역을 하잖아요. 얘는 이제 징역을 사는데 노역을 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노역을 하지 않는다. 자격상실, 자격정지. 명예형이죠. 얘는 생명형이고, 음, 생명. 이걸 우리가 생명형이라서. 그 다음에 얘 두 개를 뭐라 그럴까요? 예. 얘들은 이제 신체형이죠, 신체. 자유형, 신체. 박탈시키고, 자격상실, 자격정지됐다. 이런 것들 뭐가 되죠? 얘들은 이제 명예가 되죠. 명예, 명예형이죠. 그 다음에 뭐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벌금, 가류, 몰수. 이런 것들이 되죠. 이것들은 뭐가 될까요? 재산형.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형벌이 돼야지만 이게 구성요건의 해당성, 이제 이거는 이제 뭐냐면 해당, 예, 예, 쉽게 말하면 법조문이 있어야 돼. 알았지? 해당되는 범죄에 대해서 법조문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위법해야 돼. 이 전체적 그 가치 질서에 반하는 행위, 사람을 죽이는 건 안 되잖아. 그지? 그 책임, 비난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그러면 이제 이 비난 가능성, 이 위법성도 조각될 수 있고 비난 가능성도 조각될 수 있냐? 아, 조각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그 조각 사유가 중요하고, 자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형법은 음, 예, 죄, 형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디 법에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예, 죄형 법정주의다. 알았죠? 예, 죄형. 이게 형법의 예, 실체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죄가 된다. 그럼 이런 이제 벌금을 줄 거다. 그럼 이 사람이 실질적으로 범죄에 구성되는지 안 되는지를 우리가 따져봐야 돼. 그게 바로 뭐냐? 우리 바로 절차법인 형사소송법이에요. 이해됐죠? 예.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가 이제 한번 해야 돼. 그래서 이 형사소송법은 예, 먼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의심을 받죠. 예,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예, <clears throat> 살해를 했어. 누구를? 예, B를. 그러면 이제 A가 의심을 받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입건이 됩니다. 입건. 수사기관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수사의 선상에 올라오죠. 예, 수사. 그럼 수사는 어떻게 하냐? 예, 이 임의수사예요. 이게 원칙이야. 임의수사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강제수사가 있어요. 예, 예외. 그럼 이게 예외야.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 이제 이런 수사가 이제 종결돼. 수사가 종결되면 이제 예, 법원을 가요. 공판 절차, 재판을 하는 거예요. 이 공판 절차가 이제 종료가 되면 중죄를 선고하고, 그 다음에 뭐 돼? 형을 집행하는 거예요. 이런 순서가 이루어집니다. 알았죠? 예. 그리고 국격합니다. 자, 그래서 A가 B를 살해했을 때 입건이 되고 수사선상에 오릅니다. 그 수사가 하는데, 잠깐만요. 이것도 공간이 좀 작으니까 할게요. 아마 여러분들 복습하기는 더 좋을 거예요, 이게. 예. 요 도표, 네, 기억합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입건이란 말은 이제 수사 선생이 그러고 걔를 수사에 임의 수사란 말은 이제 불러서 어, 피고인 조사하고 이렇게 되는데 강제 수사는 압수수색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압수수색. 그다음에 수사가 종결되는데 검사가 하는 거죠. 종결되고 이제 법원에 가서 이제 판결 받고 판결 선고되고 형 집행돼요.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뭐가 돼요? 이제 수감자가 되는 거죠. 이제 그 뭐가 형 집행되면 이제 수용자가 돼서 이게 형 집행이 이제 종료가 된다. 예, 이게 종료가 돼. 이제 형 집행이 종료될 수 있죠. 이게 종료된다? 그럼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재수가 되는 거야. 전과자가 되는 거지. 이런 절차를 이제 우리가 형사소송법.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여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여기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이런 것들을 절차를 우리가 공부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죄형법정주의에서 이게 어떤 내용이고, 어떤 내용이고, 어떤 내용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나요? 네. 큰 틀은 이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런 기본 케이스를 여러분 이제 머릿속에 넣고 이제 우리 이제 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보시면 어, 뭐 생각해 보기로 보시면 A는 자전거를 절취한 사실이 없는데 예, 사실이 없는데 B와 C는 갑자기 A를 자전거를 훔친 것으로 오인해서 무차별 구타했어요. A는 훔치지 않았다고 말했으나 구타는 계속 이어졌어요. 마침내 A는 참다 못해 주머니 속에 있던 손톱깎이를 어, 휘둘렀어요. 그거는 자기 방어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우리가 정당방위라고 그러죠. 이로 인해서 B가 허벅지에 찔려서 이 주간 상해를 입었을 때 어떤 처벌이 되는가? 어, 정당한 방위이기 때문에 처벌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가슴 같은 팔에 이제 용과 호랑이 문신을 새긴 조폭들이 다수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원에서 혐악한 문신을 드러내고 욕설을 하고 있었어. 지나가는 에, 시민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있었고, 이러한 경우 조폭들은 어떤 처벌, 이게 경범죄 처벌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범죄의 구성을 보시면, 예, 자, 범죄는 가나다 중 예, 어느 하나의 결여 있으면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서 구성요건 해산성, 어, 법조문이 있어야 되고 위법성이 있어요. 근데 이 위법성이 조각되는 사유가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예, 위법성 조각사유. 긴급피난, 정당방위, 자구행위, 피해자의 승낙에 하면 성립되지 않는다. 정당방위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위법성이 있어야 돼. 강요된 행위, 형사 미성년자. 얘는 범죄가 성립되지 않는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명형에는 우리 형벌이 나오죠. 예, 사형, 징역, 금고, 아, 구류가 하나거든요. 예, 아까 제가 판서했을 때, 어, 구류, 신체형 또는 자유형이죠. 가둬놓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시키고. 신체형 또는 얘를 자유형. 자, 그 다음에 벌금 과료 몰수, 과태료 같은 것은 이제 행정질서벌이에요. 알았죠? 예, 행정질서벌. 행정질서벌. 자, 그 다음에 명예형 자격상실, 자격정지. 이게 기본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범죄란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고 유책한 행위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성립된다. 뭐 어렵지 않죠? 자, 구성요건의 해당성이란 형법에서 범죄로 규정한 행위 구성요건을 말하고 있어요. 이거, 이건 죄가 된다는 걸 이제 법에 정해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네. 그 다음에 이 요건을 갖춘 만 범죄가 됩니다. 자, 법조문이 되어 있어요. 알았죠? 네. 그 다음에 위법성. 구성요건에 해당 행위가 전체 법, 법 질서에 비추어 보아 허용되지 아니한 부정적 가치 판단을 말하고 있어요. 안 좋은 거죠, 이거. 그래서 구성요건에 해당되더라도 조각되면, 예, 범죄가 되지 않는 게 있어요. 조각사유. 꼭 기억합니다. 요거, 요거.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뭐가 있냐? 예, 첫 번째, 예, 정당 방위가 있어요. 얘는 예, 자기 아무 자, 잘못이 없는데 폭력을 휘두르는데 자기 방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정당성이 정당 방위. 이 부정대 예, 정의의 관계. 그 다음에 긴급피난. 긴급피난은 이제 미친개가 막 물라 그래. 옆집 들어갈 수 있잖아. 그지? 예. 그래서 이러한 경우, 이러한 경우 자구행위라고 했어요. 이건 어떻게 하나? 네. 청구권 보존을 위해서. 아, 이 사람이 이제 돈을 떼어먹고 외국 가면 자기 잡, 잡아서 알력을 행사하시죠. 예, 그럴 때는 어, 죄가 안 된다. 그 다음에 피해자의 예, 승낙이 있어. 세 번째, 뭐가 있냐? 예, 정당행위. 이 정당행위는 이제, 이제 법령에 있거나, 예를 들어서 의사의 예, 진료행위. 어, 의사가 막 그 유방암 진단하는데 가슴을 뭐 이게 눌러보고 있을 때 막 갑자기 땀을 탁 대고 변태야 이러면 되겠어요? 그리고 의사가 이제 호흡기를 이제 예, 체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예, 등을 긋고 이제 이렇게 청진기를 대는데 막 변태 이러면 돼? 성추행이 안 된다. 이게 정당. 그런 것들이 다 있어서 죄가 안 된다. 이게 조각사. 이해 됐죠? 예. 자, 그런 얘기 드리고 책임성 보세요. 당해 행위를 한 자의 비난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행위가 구성요건에 해당하고 위법하더라도 이 책임이 부정된다면 범죄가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게 우리 보세요. 예, 이게 이해하시면 이 각주 오십사 번에 보면 또 기억합니다. 형사 미성년자 십사 세가 안 되면 법하지 않는다. 이 형사 미성년자. 그리고 심신장애인이 있어요. 잘 들어야 돼. 이건 벌하지 않는다. 그랬지? 그다음에 심신장애로 사물의 변별력이 없거나 의사 결정력이 없는 자는 벌하지 않냐. 그래서 아, 심신장애로 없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어, 벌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심신장애로 미약한 자. 좀 정상이, 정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은 감경할 수 있는 거, 이런 걸 별표칩니다. 이건 벌하지 않는데 얘들은 미약하면 감경 깎아줄 수 있는 거예요. 위험을 예견하고 자의로 야기하는 사람은 적용하지 않는다. 아, 사람을 죽게 된대, 내가. 아, 맨정신에 못 죽여. 그래서 내가 술 먹고 죽게 되겠다. 이런 사람, 야기시킨 사람들은 안 된다. 알았죠? 그게 지금 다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듣거나 말하는데 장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귀머거리, 벙어리. 이 사람들은 형을 감경한다. 벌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벌하지 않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자, 형사 미성년자와 심신장애로 변별력이 없거나. 그래서 <clears throat> 책임 조각 사유가 뭐가 있다고요? 음, 형미자. 그래서 어, 심신장애로 어, 이럴 때, 알았죠? 이럴 때 책임 조각 사유고 나머지들은 예, 감경하고 그렇다. 알았죠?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강요된 행위가 있어요. 저항할 수 없는 폭력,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 이렇게 위해했을 때는 강요된 행위는 벌하지 않는다. 이거 꼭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세 가지는 이제 책임 조력사에서 벌하지 않는 건데 나머지들은 강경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거 기억합니다. 요거 별표 치고 네, 됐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예, 죄형법정주의 보세요. 예, 범죄 처리에 관한 기본 원칙으로 어떤 행위를 범죄로 처벌하기 위해서는 범죄와 형벌은 반드시 성문법에 있어야 된다. 자, 법률이 없으면 범죄도 없고 법률이 없으면 형벌도 없다는 명제로 됩니다. 죄형법정주의는 법률주의, 법에 있어야 되고 소급금지, 옛날 걸로 처벌 못하고 명확해야 되고 유추는 안 된다. 적정해야 된다. 알았죠? 이런 원칙, 기본 원칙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범죄가 되게, 범죄가 유형이 뭐가 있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범죄가 됐어. 이렇게, 예, 이렇게 됐어요. 그럼 범죄 유형은 예, 뭐가 있냐? 예, 당연히 고의범, 과실, 예, 그 다음 기수범, 형을 마친 사람, 또는 미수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과실하고 예, 얘들이 처벌의 원칙이야. 얘들이 처, 고의, 고의를 했을 때 원칙, 그 다음에 기수범도 원칙. 예, 얘들은 예외적 처벌 규정이 있을 때, 얘도 처벌 규정이 있을 때만 처벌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고의가 있어야 처벌하고 없을 때는 바르지 않습니다. 과실범은 처벌 규정이 있습니다. 행위자가 의도한 결과가 나타난 것을 기수범이라고, 미수범이다. 그래서 예, 그런데 또 처벌 규정이 있는 경우에 요거 기억합니다. 알았죠? 예. 정범이 있는데, 자, 범죄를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을 우리가 정범이래. 예. 여러 명이 있으면 이 사람을 공동정범. 이 정범을 도와준 사람을 이제 공범이라는데, 예, 시킨 사람을 교사범, 용이하게 해준 사람, 도와준 사람을 방조범 또는 종범이라. 알았죠? 요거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죄에 이제 처리가 있어요. 네, 범죄 처리가 있는데요.
즉결심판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만 원 이하의 이런 것들을 이제 재판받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식 형사소송을 거치지 않고 신속한 재판을 하기 위해서 범칙금 납부 통고를 받은 사람이 내지 않았어. 네. 그럴 때 예, 즉결심판을 합니다. 누가 하냐? 경찰서장이 한다. 이거 기억합니다. 약식명령은 검사가 한다. 약식기소에서 서면심의만으로 하시는 거, 요건 검사, 약식명령 검사, 즉결심판, 경찰서장, 요거 기억합니다. 알았죠? 자, 근데 범죄 처리에서 경범죄가 있어. 가벼운 범죄죠. 비교적 불법의 정도가 가볍고 형벌이 낮고 경범죄 처벌법에서 십만 원 이하의 예, 것들, 가벼운 것들을 이제 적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광고물 부착하지 말고 쓰레기 아무데, 노상방뇨, 무임승차, 장난전화 이런 게 됩니다. 특히 이천십 년 지속적 괴롭힘, 스토킹 같은 게 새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토킹이 나오는데 이 스토킹은 <clears throat> 이제 법이 만들어서 시행하고 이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성폭력, 자 보세요. 성폭력은 예, 뭐야? 성적 자기결정권, 인격권을 침해하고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범죄인데, 자, 이것도 이제 남성제도 이제 개, 개최가 됐다. 옛날에는요, 예, 옛날에는 예, 이 강간을 이제 남자가 여자를 한 걸로 했어요. 부녀를 강간한 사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법이 바뀌어서 사람을 강간한 강간한 사람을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기 폭행 또는 협박으로 어, 사람을 강간한다 이렇게 봤어요. 옛날에 여성, 부녀를 강간한 사람이에요. 이제 이렇게 바뀌었다. 이걸 기억합니다. 뭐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네, 여러분들 뭐 특례법이 있으니까 보험 주잖아요. 그래서 뭐 그거 그래도 뺑소니 같은 건 안 된다. 그다음에 십일 대 중과실에서 운전면허증 딴 사람인데 이렇게 했을 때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사기죄가 있는데요. 예, 사기죄. 사기죄는 의도적으로 타인을 속이는 행위에 대해서 어, 이에 속은 상대방이 재물이나 예, 재산상 이득을 취득하면서 성립하는 범죄다. 불법 영득 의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 불법으로 영득, 예, 내가 이득을 취한다. 불법으로. 그래서 이러한 것은 뭐였냐? 이럴 때는 예, 공갈죄, 횡령, 배임 이렇게 재산죄에 속합니다. 전부 다 재산죄에 속합니다. 알았죠? 예. 자, 명예훼손은요, 사실을 적시해도 처벌받고 허위도 처벌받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허위. 그래서 개인의 품성, 명성, 신용 등의 객관적 평가를 저하는 행위다. 명예훼손의 주체는 사람뿐만 아니라 법인, 법인격 없는 단체도 됩니다. 그 주체가 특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죽은 사람도 될까요? 돼요. 이게 바로 사자 명예훼손죄가 되죠. 명예훼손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특정 사회적 가치 또는 평가가 침해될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구체적 그 성을 띈 사실, 허위, 사회 적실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행위가 진실한 사실로서 오로지 공공의 이익일 때는 예, 예, 처벌하다.
그 다음에 일반적 명예훼손 외에, 그 다음에 뭐야, 사자 명예훼손, 출판물 명예훼손, 모욕, 모욕, 막 쌍욕하고 막 진짜 세상에서 듣지 못할 <laughs> 그런 걸 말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형벌, 이제 범죄가 됐으면 형벌은, 예, 아까 말씀드렸죠? 예, 이렇게 생명형, 그 다음에 자유형, 그 다음에 재산형, 그 다음에 자격형, 이렇게 아홉 종이 있다. 벌금은 이제 오만 원 이상, 가료는 이천 원에서 어, 오, 구, 미만, 이런 것들, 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유기징역이 나오는데요. 금고, 예, 징역은 일 개월에서 삼십 년 이하, 오십 년까지 할 수 있어요. 나이가 오십이다, 오십 년까지 가지고 백 살, 예, 죽어요. 예, 구류는, 예, 시, 구류는 언제까지? 예, 삼십 일 미만. 금고는 노역을 하지 않는, 이걸 꼭 기억합니다. 그렇죠? 예, 자, 형을 집행하는데, 이제 집행유예요. 삼 년 이하의 징역을 우리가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삼 년 이하의 금고를 처한다. 이렇게 했을 때, <clears throat> 연, 연령, 성명, 피해, 이게 다 피해자, 연피, 동기, 정황을 참, 연피, 동정, 이렇게 기억합니다. 연피, 동정을 창해서 일 년에서 오 년 이하의 기간으로 집행을 위할 수 있다. 그래서 네가 만약에 이 년의 집, 징역을 처, 처하면 이 년 동안 징역을 살지 않고 그 사람에게 일 년 또는 오 년 이하의 예, 집행유예를 이렇게 그 사이에 착하게 살면 이게 집행이 이제 없던 게 되는 거야. 이게 즉 안방을 산게 된다 이 말이야. 알았지? 자, 그래서 예, 형의 집행을 유예하는 경우 보호관찰이나 사회봉사를 수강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다음에 선고유예요. 일 년 이하의 징역 금고 이런 거 했을 때 가볍잖아. 그래서 경미한 범죄에 대해서 형을 선고할 때 참작하는 사항이 있을 때 형 선고를 유예하고 특별한 사고 없이 이 년이 경과하면 면소된 것으로 한다. 예, 면소, 소송이 면제되는 걸로 한다. 이게 선고유예. 그래서 이게 삼 년 이하, 일 년 이하 이거 기억합니다. 가석방이 있습니다. 가석방. 이거 기억해야 되다가 징역, 금고, 자, 징역은 살고 있죠. 금고 집행 중에 있는 자가 개전의 정. 너무 얘는 이제 살고 있는 애야. 깜빵에 가 있는 아이야. 그래서 한때는 예, 형 만료 전 조건부로 석방하는 제도입니다. 반드시 체포 구속, 그 다음에 보세요. 체포 구속 적부심, 체포 또는 구속에 된 피의자야. 피의자. 그 다음에 보석제도, 구속된 피고인. 알았죠? 석방. 이건 꼭 기억합니다. 이따가 이제 우리 다음 챕터에서 할 때 자, 보세요. 얘는 일단은 예, 살고, 감방에 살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체포, 구속, 그다음 적부심사는 예, 체포 또는 구속된 피의자의 수사기관에서, 그 다음에 요 사람, 요 사람 보석은 피고인에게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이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범죄 피해자의, 피해자의 보호에 대해서 뭐가 있냐. 무죄 재판을 받아 확정된 사건의 피고인은 형사보상 및 명예회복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청구할 수 있어. 사람의 생명, 신체를 해- <clears throat> 끼치는 범죄 행위를 해서 피해를 당했으나 피해 전부 일부를 배상받지 못한 경우에, 그리고 범죄 피해자 구조금을 청구할 수 있다. 예. 그래서 아까 요거, 요거 다시 한번 우리가 요거 이따 다시 공부합니다. 이렇게 보시고. 자, 그래요. 예, 지금 이렇게 봤습니다. 이제 이게 형법하고 이제 형소법 보면 되겠습니다. 좀 브레이크 했다가 예, 두 번째 타임으로 하겠습니다.